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제 계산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이 파트 자체가 그냥 계산력을 잘 기르는 게 가장 기본이라서, 그지?
네.
그래서 이건 시간이 지나면 다 극복은 될 거예요. 시간의 문제야, 시간의 문제지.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돼. 오케이? 다른 거 해보니까 알겠지? 아, 귀찮다. 근데 그거 말고는 특별한 건 없다. 인정? 귀찮은 거 말고 특별한 거 없잖아, 그지? 어, 그래서 귀찮지만 연습 안 하면은 실력이 안 느니까 여기는 연습해가지고 그냥 빠르게 빠르게 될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지? 연습 많이 하는 사람은 그냥 잘 하는 부분이니까. 어, 지금 괄호하고 저렇게 숫자 나와 있으면 무슨 법칙 써야 되지?
분배 법칙.
분배 법칙 써야 돼. 그지? 그래서 지금 괄호하고 여기 사이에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음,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이는 경필아 루트 십이 되고요.
루트 십.
경필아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은 더하기 음, 루트 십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루트 십.
오케이? 근데 얘는 루트 십이나 루트 십오가 더 이상 변형이 안 되니까 이걸로 그냥 답이 되는 거죠. 오케이? 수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여전히 여전히 괄호랑 루트 육 사이에 곱하기가 생략돼 있어서 이렇게 분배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네.
해줘야 되는데 음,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은 몇 되지, 경필아?
아, 루트
루트 십이가 되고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은 몇 되지?
루트
루트 십팔이 되는데 부호 빼먹지 마세요. 마이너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때? 변형이 되죠? 루트 십이는 몇으로 변형되지?
네. 이 루트 삼이요.
이 루트 삼.
어, 루트 십팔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삼 루트 이요.
삼 루트 이. 그러니까 이게 빨리빨리 되잖아. 훈련을 많이 해서 그런 거야. 그치? 본인들도 다 훈련을 하셔서 바꿔줘야 된다. 이 루트 삼 빼기 삼 루트 이.
끝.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근데 관점을 하나만 더 보여줄게. 이런 관점으로 봐도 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어. 어떤 관점이냐면은 애초에 루트 육 자체를 너희들이 이런 느낌으로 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얘를 한 방에 분배한다고 생각하면은 얘가 이렇게 가게 되면은 루트 이랑 루트 이랑 곱해서 어떻게 돼?
이가 되죠.
이가 되지. 그래서 이게 그냥 바로 이 루트 삼.
어, 저 그 생각하면서 했어요.
그리고 루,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이렇게 해서 여기다 곱하면은 루트 삼이랑 루트 삼 곱하면은 삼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삼 되죠.
이런 관점으로 하면 조금 더 빨리 해결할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이거는 조금 살짝 난이도 높이는 얘기니까. 괜찮지요?
네.
다음 이제 얘, 얘는 조금 더 복잡하다, 그지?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뺄셈까지 해줘야 돼.
통째로.
하... 나는 이런 식을 정리하는 게 제일 짜증나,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좀 짜증나는데 어쩔 수 없지 뭐. 분배 법칙 하자. 이렇게 이렇게 당연히 곱하기 생략돼 있으니까 둘이 분배하면 경필아 뭐가 되지?
루트 이 곱하기 오는 오 루트 이 맞아요. 그래서 오 루트 이라고 써주면 되고, 어 그냥 둘이 곱한 다음에 이 루트 십육이 뭐 뭔 소리야? 이 루트 십이라고 써도 돼. 그래서 루트 십이가 몇이라고? 이 루트 삼이니까 그러니까 이 루트 십이라고 쓴 다음에 루트 십이가 이 루트 삼이니까 더하기 사 루트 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떤 관점으로 봐도 되냐면은 루트 자체를 아예 쪼개놓는 거야.
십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이렇게 쪼개놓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돼? 바로 이가 돼버리지.
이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삼이다. 그래서 그냥 바로 사 루트 삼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야.
사 루트 삼.
아시겠죠?
네.
계산의 속도는 어떻게든 그냥 빨리만 빨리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너희들 되는 대로 짱구 잘 굴려가면서 열심히 음, 만들어 주셔야 된다. 그 다음 여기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 따로 요것만 따로 좀 빼서 계산을 할게. 루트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인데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싫잖아. 분자 분모에다 몇을 곱해야 돼?
네. 루트 이요.
루트 이를 곱해야 돼.
루트 이요.
루트 이를 곱할 건데 곱하기 루트 이 해가지고 루트 육에다만 루트 이를 곱하는 그런 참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돼. 어떻게 해줘야 돼?
아.
반드시 괄호 써주고 분배해줘야 된다.
근데 틀린 것 같은데.
알겠지?
네.
그럼 어떻게 되죠? 분모는 사가 되고 분자는 사 루트 이, 그리고 너랑 너랑 곱하면은 이 루트 십이인데 루트 십이가 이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너무 빨라? 살짝 빨라?
근데 쌤,
왜 분모가
어, 틀렸어.
아래가 이 아니에요?
사, 분모가 사예요?
분모가 이 아니에요?
분모가 이잖아. 그지? 분모 이 맞아요.
약분 약분 되지 않나요?
여기까지 맞아요? 안 틀렸지?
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하트로 약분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너랑 너랑 약분하면 어떻게 되지? 이 루트 이가 되고요.
이 루트 이요.
빼기 너랑 너랑 약분하면 어떻게 되지?
이 루트 삼이요.
이 루트 삼이 된다. 아니 지금 뭐 한 거냐면은 얘만 따로 빼서 계산한 거야.
네.
얘만 따로 빼서, 빼서 계산한 게 이거라고. 오케이? 근데 이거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로 해서 이만큼을 묶어줘야 돼. 반드시. 안 그러면 틀린다. 그래서 여기 안에다 뭐 써야 돼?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써야 된다.
이 루트 삼.
오케이? 그럼 이제 계산만 마무리하면은 지금 요거 이제 내려온 거야. 내려온 거. 그럼 이게 어떻게 돼? 오 루트 이 더하기 사 루트 삼 마이너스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삼 계산하면은 오 루트 이랑 이 루트 이랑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삼 루트 이요.
마이너스니까 삼 루트 이 되고 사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은 더하기 육 루트 삼.
육 루트 삼이요.
요게 정답. 동의가 되죠?
네.
네?